안녕하십니까. 아트원 오산전시장의 임부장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아직도 조금 헷갈릴 수 있는 부분들, 그러니까 예를 들면 시그니처의 외관과 그래비티 외관을 비교해 드릴 텐데요. 일단 가장 큰 부분은 이 전면의 그릴입니다. 시그니처 그릴이에요. 이 크롬 마감으로 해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전면 그릴, 그리고 시그니처에서 스타일팩을 선택했을 때 그 휠입니다. 19인치 기본적인 휠이고요. 이런 부분들이 대표적으로 좀 차이나는 부분들이에요. 그리고 제가 이번에는 또 그래비티 기본적으로 한번 비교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비티의 그릴 보시겠습니다. 시그니처하고는 좀 많이 대조적으로 좀 차이가 있죠. 물론 요거는 body kit까지 한 부분이긴 한데 크롬 마감 부분들이 이렇게 약간 좀 gunmetal처럼 요 부분이 좀 차이가 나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리고 그래비티에서 스타일팩의 이 19인치 그래비티 휠입니다. 기본적인 이런 스타일이 대표적으로 좀 차이 나는 부분이고요. 그리고 시그니처는 아무래도 이 사이드 미러 자체가 one color고요. 그 바디의 컬러 맞추게. 그 다음에 이 그래비티만 이렇게 gunmetal로 특이하게 되어 있습니다. 이런 부분이 가장 특징적인 외관의 차이가 아닌가 싶습니다. 아트원에 제가 다른 영상에서는 옵션에 대한 부분을 좀 디테일하게 설명을 안 드린 것 같아요. 아트원에서는 이렇게 door trim packaging을 기본적으로 이렇게 상단, 중간, 여기 하단 고객님 원하시는 컬러에 맞춰 가지고 세팅하실 수 있고요. 보통 저희가 이 디럭스 패키지를 하게 되면 크림 베이지의 이 측면 자체가 이렇게 그린, 블루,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door trimming 하실 때 요 기본적인 요렇게 세팅을 같이 이렇게 맞춰서 하시면 상당히 디자인적으로나 칼라 매칭이 좋아서 보시기에도 시원하고 이쁩니다. 이런 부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저희가 이 door scuff도 사실 저희가 옵션으로 선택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 아무래도 순정형은 플라스틱 마감이다 보니까 살짝 기스나 이런 부분에 좀 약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런 door scuff를 옵션 선택하셔서 우리 고객님들 내구성, 아무래도 알루미늄이니까 조금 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손상 없이 깨끗하게 타실 수 있는 그런 장점들이 있고요. 그리고 이런 아트원의 뭐니뭐니 해도 이런 디자인적인 매트들 선택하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저희가 wood floor mat 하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엠보싱으로 해서 마감을 다 해드립니다. 이런 부분들 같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저희가 full trimming에 door trim 말고 이렇게 luggage까지 이렇게 trimming을 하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가죽으로 싹 마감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. Door trimming도 이렇게 보시면 아까 우리 그 앞문에서 앞 도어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기본적으로 이렇게 칼라 매칭 다 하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우리 honeycomb 블라인드 선택 옵션이고요. 뭐 옷걸이나 이런 부분도 다 선택 옵션입니다. 이런 부분들은 전시장 오셔가지고 조목조목 다 상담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요 door trimming 중에 luggage 패키지가 이렇게 도어를 열었을 때까지 요 부분도 가죽으로 다 마감이 되니까 honeycomb 블라인드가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다 마감된 거 보실 수 있으니까, 그러니까 순정하고는 플라스틱 마감이냐 아니냐에 좀 차이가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뭐 좀 디자인적으로 좀 이쁘게 타고 싶다 하는 경우는 이렇게 trimming도 옵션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차박에서 어쨌든 고객님들이 그 sinking을 드러내고 적재함을 만들 때 이런 엠보싱으로 얘가 마감이 된다라는 거, 그 부분도 옵션이니까 아마 선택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고요. 그리고 하이 루프도 이제 페리 버전에 맞게 이렇게 엣지 타입, 거의 뭐 요즘에 나가는 출고객님들 대부분의 대세입니다. 엣지 타입 스타일이 너무 이쁘게 나왔기 때문에 이 부분도 우리 고객님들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하이 루프, 하이리무진 자체는 이렇게 엣지 타입으로 우리 고객님들이 선택 많이 하신다. 이런 부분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아트원에서는 항상 새롭게 우리 고객님 니즈에 맞춰 가지고 계속 준비 중입니다. 아트원의 오산전시장 꼭 오셔가지고 임부장 찾아주시고요. 계속해서 새로운 영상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이제 대전에 이제 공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아무래도 이제 계속해서 영상에서 담아드릴 거니까 꼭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항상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